하루가 다르게 집값이 오르는데 내 월급은 그대로입니다. 은행 잔고를 들여다보면 답답한 한숨만 나옵니다. 언제부턴가 세상은 불공평해졌습니다. 같은 도시, 같은 나라에 살아도 누군가는 하루 만에 몇 천만 원을 벌고 누군가는 하루 종일 일해도 카드값 하나 갚기 벅찹니다. 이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부동산 시장이 다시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정부는 금리를 내렸다고 하지만 그 불길은 오히려 더 커졌습니다. 돈이 풀리면 서민이 숨통이 트일 줄 알았는데 이제는 부자들의 자산이 더 커지고 서민의 지갑은 더 얇아집니다. 금리 인하가 선물처럼 들리지만 그 혜택은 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먼저 흘러갑니다. 이게 바로 양극화의 끝판왕이 다가오는 이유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경기도 외곽의 한 오십 대 남성은 평생 회사만 바라보고 살았습니다. 퇴직금을 받자마자 은행으로 달려가 대출을 상환했습니다. 빚을 다 갚으면 마음이 편할 줄 알았죠. 하지만 몇 달 후 그는 다시 충격을 받았습니다. 대출을 다 갚은 순간 자산이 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은 겁니다. 그 사이 부동산 가격은 두 배가 되었고 그의 월급은 그대로였습니다. 은행 이자는 줄었지만 세상 물가는 더 올라 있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빚이 없는 가난한 사람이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서울의 한 육십 대 여성은 오랜 세월 장사를 해왔습니다. 장사로 모은 돈을 정기예금에 넣어두었죠. 이자가 오를 때까지 기다리면 든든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금리가 내려가자 이자는 반토막이 났습니다. 같은 돈을 넣어도 들어오는 이자는 점점 줄고 생활비는 점점 늘었습니다. 그녀는 그때서야 깨달았습니다. 이자보다 물가가 더 무섭다. 돈은 그대로인데 가치가 계속 줄어드는 겁니다. 그녀의 손에 있는 돈은 서서히 녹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은퇴 후 재취업한 한 가장은 매달 월급을 받지만 마음은 불안합니다. 회사에서는 이제 그를 비정규직 아저씨라고 부릅니다. 동일한 일을 해도 급여는 예전의 절반 수준. 물가는 올랐지만 임금은 얼어붙었습니다. 그의 통장은 점점 비어가고 자녀들의 결혼자금과 노후자금은 손떼기도 전에 사라졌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일하는 이유는 미래가 아니라 생존이다. 지금 한국 경제는 이 세 사람의 이야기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동산은 불타고 있습니다. 돈이 돌기 시작하면 먼저 움직이는 사람은 부자들입니다. 은행의 문턱을 넘을 수 있는 사람들, 대출을 레버리지로 바꿀 줄 아는 사람들. 그들은 이미 자산을 불리고 있습니다. 반면 월급으로 버티는 사람들은 제자리에서 녹고 있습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그 돈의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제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닙니다. 방향을 바꾸는 겁니다. 금리 인하가 이어지면 단기적으로는 시장이 들썩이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자산 간 격차가 더욱 커질 겁니다. 이제는 돈을 많이 버는 법보다 돈이 녹지 않게 지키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소득이 아닌 자산을 만들어야 하고 그 자산이 스스로 일하도록 구조를 짜야 합니다. 이게 바로 생존의 경제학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현금을 쥐고만 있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처럼 금리가 낮을 때는 돈의 가치가 빠르게 떨어집니다. 생활비를 제외한 나머지는 반드시 움직여야 합니다. 둘째, 자산을 나누어야 합니다. 하나의 통장, 하나의 상품에 몰아넣는 순간 리스크는 커집니다. 부동산과 금융자산, 원화와 달러, 정기예금과 펀드처럼 나누어 두는 게 방패가 됩니다. 셋째, 정보의 흐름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변화는 느리게 오는 게 아니라 한순간에 폭발합니다. 지금의 불길이 언제 당신의 지갑으로 번질지 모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노력보다 구조가 더 중요합니다. 성실하게 일하는 것만으로는 버티기 어렵습니다. 경제의 판이 이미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누가 더 열심히 일하느냐보다 누가 더 빨리 흐름을 읽느냐가 결정합니다. 부동산의 불길 속에서도 얼어붙은 월급 속에서도 살아남는 사람은 반드시 나옵니다. 그들은 돈의 움직임을 이해하고 한 발 앞서 대비한 사람들입니다. 지금은 위기이자 기회입니다. 금리 인하로 세상이 쉬워진 게 아니라 이제부터 진짜 시험이 시작된 겁니다. 살아남는 법은 단 하나, 당신의 돈이 잠들지 않게 만드는 것입니다. 당신의 손이 아닌 돈이 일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게 바로 불타는 시대의 생존법입니다. 이제 현실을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 부동산 시장이 다시 들썩이고 주식시장에는 돈이 몰리고 있습니다. 금리가 내려가면서 돈의 흐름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돈은 모두에게 공평하게 흘러가지 않습니다. 금리 인하는 누군가에게는 기회이지만 누군가에게는 재앙입니다. 돈의 방향을 읽지 못하면 그 차이는 시간이 갈수록 벌어집니다. 이게 바로 양극화의 진짜 얼굴입니다. 최근의 시장 흐름을 보면 자산의 불평등이 구조적으로 고착화되는 모습이 뚜렷합니다. 단순한 소득 격차가 아니라 자산 격차입니다. 자산이 자산을 낳고 돈이 돈을 부르는 구조입니다. 이 구조 안에서 월급은 점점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들어오는 돈으로는 물가를 따라잡기 어렵습니다. 그 사이에 자산 가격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부동산은 불타오르고 월급은 얼어붙은 채 멈춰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중요한 건 감정이 아닙니다. 왜 나만 뒤처질까라는 자책이 아니라 나는 이 구조 안에서 무엇을 바꿀 수 있을까를 묻는 것이 시작입니다. 양극화 시대에 살아남기 위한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현금의 방향을 바꾸는 것, 자산의 속도를 조절하는 것, 그리고 정보의 흐름을 선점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전략은 현금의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지금 같은 시기에는 돈을 쥐고만 있는 것이 오히려 손실입니다. 예금 이자가 줄어들고 물가는 오르고 있습니다. 가만히 있는 돈은 스스로 가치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자산을 움직여야 합니다. 다만 무작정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흐름이 있는 곳에 태워야 합니다. 예를 들어 금리가 내려갈 때는 자산시장으로 돈이 몰립니다. 이때 단기적인 급등락보다 지속 가능한 가치를 중심으로 봐야 합니다. 남들이 이미 달려간 곳이 아니라 아직 불이 붙지 않은 곳을 찾는 눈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전략은 자산의 속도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모든 자산이 동시에 오르거나 내리지 않습니다. 부동산이 오르면 채권이 흔들리고 주식이 오르면 예금의 이자는 낮아집니다. 이 순환의 리듬을 읽는 것이 핵심입니다. 지금처럼 금리가 낮아질 때는 자산의 속도가 비정상적으로 빨라집니다. 돈이 빠르게 돌면서 일부 부문은 과열되고 일부는 얼어붙습니다. 이때는 따라가기보다 버티기가 중요합니다. 시장 전체가 과열될수록 내 자산은 더 신중해야 합니다. 모든 불길에 뛰어드는 것이 아니라 타오르는 불의 가장자리에 서야 합니다. 가장 큰 이익은 중심이 아니라 경계에서 나옵니다. 움직이되 과열 속도보다 반박자 느리게 가는 것이 생존의 리듬입니다. 세 번째 전략은 정보의 흐름을 선점하는 것입니다. 양극화는 정보의 격차에서 시작됩니다. 같은 뉴스라도 어떤 사람은 방향을 읽고 어떤 사람은 불안만 느낍니다. 정보를 빠르게 받아들이는 것보다 정보를 해석할 줄 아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뉴스 제목이 아니라 구조를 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금리 인하가 단순히 돈이 풀린다는 뜻이 아니라 그 돈이 어디로 흘러갈지를 예측하는 게 진짜 정보력입니다. 한 발 빠른 사람은 정책의 변화를 읽습니다. 정부가 어디를 조정하고 어떤 시장을 묶는지 그 의도를 보는 겁니다. 정책은 언제나 이유 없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 이유를 먼저 이해하는 사람이 기회를 먼저 잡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양극화의 시대일수록 내 안의 기준을 세워야 합니다. 남들이 돈을 벌 때 나만 가만히 있으면 불안해지고 남들이 힘들 때 나 혼자 괜찮으면 죄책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진짜 부자는 남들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남의 속도가 아니라 자신의 원칙을 기준으로 움직입니다. 지금은 시장의 소음이 너무 큽니다. 유튜브, 커뮤니티, 뉴스가 쏟아내는 정보는 대부분 감정적 반응을 자극합니다. 그럴수록 원칙이 중요합니다. 내가 왜 이 자산을 샀는지, 왜 이 투자를 유지하는지 이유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 이유가 없다면 그건 투자보다 도박에 가깝습니다. 양극화의 시대는 냉정한 시대입니다. 노력보다 구조가, 감정보다 방향이 중요합니다. 돈의 구조를 모르는 사람은 열심히 일해도 제자리입니다. 반대로 구조를 읽는 사람은 잠시 쉬어도 자산이 일합니다. 이 차이가 쌓여 격차가 됩니다. 지금이 바로 그 갈림길입니다. 금리 인하가 기회가 될지 함정이 될지는 결국 준비된 사람과 그냥 기다리는 사람의 차이에서 갈립니다. 이제 질문을 던져보세요. 나는 내 돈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는가? 내 월급이 나를 위해 일하고 있는가? 아니면 잠들어 있는가? 내가 부자의 길로 가고 있는지 아니면 서서히 녹고 있는지. 이 질문 하나가 삶의 방향을 바꿉니다. 양극화의 시대는 두 부류로 나뉩니다. 흐름을 만드는 사람과 흐름에 휩쓸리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어느 쪽입니까? 지금이 바로 준비할 때입니다. 경제는 언제나 순환합니다. 불타는 시장은 결국 식고 얼어붙은 시장은 다시 녹습니다. 문제는 그 사이를 어떻게 건너느냐입니다. 한순간의 선택이 십 년의 결과를 만듭니다. 당신의 돈이 방향을 잃지 않도록 지금부터라도 지도를 다시 펴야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생각을 바꾸는 작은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공부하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이들이 서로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며 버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양극화의 시대, 진짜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돈의 흐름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 흐름의 중심에 서 있는 당신이 되길 바랍니다.